지난 칠월 일일 앞으로 군인권의 역사를 새롭게 쓸 특별한 출범식이 열렸습니다. 바로 국가인권위원회의 군인권보호관 출범식인데요. 군내 인권 침해와 차별 행위를 조사하고 필요한 경우 시정조치와 정책 권고 등을 담당하는 기구라고 합니다. 이번 군인권보호관은 인권 친화적인 병영생활 조성과 장병들의 인권 침해 방지에 대해 큰 의지를 밝혔는데요. 과연 어떤 곳인지 실제 담당자들을 모시고 잠시 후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 분 소개 부탁드립니다.
국가인권위원회 군인권조사과장 이기성입니다.
국방부 군인권 총괄과장 안성민 서기관입니다.
이번에 군인권보호관이 출범되면서 군인권 증진에 대한 기대가 높습니다. 먼저 군인권보호관이 어떤 기관이고 어떤 역할을 계획 중이신지 소개해 주세요.
네, 국가인권위원회는 독립된 국가기관이고 군인권보호관은 국가인권위 내에 있는 군인권 전담 조직입니다. 군에서 발생한 인권 침해 및 차별행위를 조사하고 관련된 정책 권고, 제도 개선 권고를 진행하고요. 군인권 교육 및 홍보 사업을 진행하는 그런 기구입니다.
군인권보호관이 설치된 특별한 계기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군대 내 폭행 및 가혹행위로 복무 중이던 병사가 사망한 윤일병 사건이라는 게 있었는데요. 그때 군에서는 이걸 질식사로 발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군에서 발생한 사건을 중립적이고 독립적인 기관에서 조사할 수 있는 군인권 보호관 제도가 필요하다는 요구도 있었었고요. 지난해에 공군에서 이중사 사건이 발생하면서 사회적 여론에 따라서 군인권 보호관을 국가인권위원회에 두는 개정 법률안이 통과돼서 지난 칠월 일일부터 군인권 보호관이 출범하게 됐습니다.
군인권보호관의 주관기관이 국가인권위원회지만 군장병들을 관할하는 국방부의 역할 역시 중요할 것 같은데요. 국방부에서는 어떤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기본적으로 국방부는 군인권 보호관이 원활하게 사건을 조사하고 군인권정책의 집행 실태를 살펴볼 수 있도록 협조를 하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올해 이제 이월에 국방부도 군인권 개선 추진단이라는 조직을 이제 만들었는데요. 이 조직은 국방부와 인권위 간의 협력 창구이자 군인권 보호관이 정책 개선 권고를 하면 이를 실제로 구현하는 역할도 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 내가 인권 침해를 당했다 했을 때 신고 사실이 알려지면 이 차 피해를 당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있잖아요. 피해자의 신고 방법과 또 보호 조치는 어떻게 됩니까?
피해자 신고는 피해자 본인, 또 목격자, 부모, 친구들 누구나 가능하고요. 일삼삼일 번 인권위원회 전화라든지 카카오톡 채널 군인권보호관 또는 이메일, 우편, 홈페이지 등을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피해자 보호는 익명성이 보장된 상태에서 국방부와 협조를 통해서 피해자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네, 사건 조사 과정이 진행되면 인권위와 국방부가 각각 다른 임무가 있을 것 같은데요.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인권위는 독립된 국가기구라서 타 기관과 협조하고 협의를 하지는 않습니다. 사건을 조사하게 되면 조사 내용은 비공개를 합니다. 조사 결과는 인권위 내에 있는 군인권보호위원회에 보고되고 보호위원회에서 권고 여부 등을 결정하게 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군인권 이제 보호관은 독립적으로 조사를 하게 됩니다. 국방부는 이제 그 사건의 권고가 있을 때 이제 알게 되고 또 필요한 조치들을 이제 이어나가게 되는 것이고요. 군의 특성상 이제 군사 기밀 유지나 작전 수행 때문에 현장에서 조사 여건이 원활하지 않은 경우는 있습니다. 이때 이제 각 군에서 군인권 보호관이 원활하게 조사를 하실 수 있도록 상황을 조율을 할 수가 있고요. 조사가 이루어지는 부대에서 판단하기 좀 어려운 조사 관련 규정의 해석을 도와준 일도 국방부 측에서 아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사망 사건의 경우에는 국방부에서 아무래도 먼저 사건을 인지하겠죠. 인지하는 즉시 군인권 보호관에게 통보를 해서 조속하게 인권보호관에서 조사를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군인권 보호관이 출범되면서 기존 군인권 조사와 차별화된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전에는 사건 발생 일 년 후에 진정한 사건은 인권위원회가 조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법이 개정되면서 전역한 후에도 일 년 안에만 진정을 하면 저희들이 조사할 수 있게 됐고요. 또한 인권위가 권고 이후에는 실태점검 등 집행기능이 부족했는데 인권위 권고를 잘 이행하는지 실태를 점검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이것을 언론에다가 공표하는 그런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특히 이번 군인권 보호관 출범을 전후로 해서 군내 사망 사건과 또 성폭력 사건에 대한 신속 대응 체계를 구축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그 이유와 또 역할은 어떻게 됩니까?
군에서 사망사건이 발생한 경우에는 국방부 장관이 국가인권위원회에 즉시 통보할 수 있는 제도가 마련됐고요. 인권위는 사망사건에 대해서 입회할 수 있는 권한이 이번에 새로 부여됐습니다. 성폭력 사건도 인권위에 사건이 접수되면 비밀 유지하에 신속하게 조치해서 피해자에 대한 이 차 피해를 예방할 것입니다.
그 성폭력 사건에 대해서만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권위에서 이제 조사를 하는 것과는 별개로 국방부에서도 만약 사건이 접수가 되면 이제 성폭력 가피해자 분리를 보다 철저히 하고, 군내 이제 성폭력 사건 처리의 주체가 예전에는 지휘관도 있고 수사기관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나눠져 있었는데 각군 본부에 성폭력 전담 조직이라는 게 설치가 돼서 이쪽으로 일원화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비밀이 더 잘 보장되고 그런 효과가 있을 거고요. 많은 피해자들이 공식 수사가 제기되면 법적 조치가 진행되면 사건에 대한 비밀 보장이 쉽지 않다는 뭐 이런 점을 또 많이 또 우려를 합니다. 이제 그런 점에 착안해서 수사기관 신고 전 피해자 지원 제도라는 걸 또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피해자가 수사기관 신고를 원하지 않지만 인사, 법률, 상담 등의 지원이 이제 필요할 경우에 전담 조직에서 통합적으로 피해자를 지원할 수 있도록 제도적 기반을 마련한 것입니다.
사건 이후에 피해자와 또 유가족들의 보호 지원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저희 군에서 유가족들을 지원해줘야 되는 의무들이 있습니다. 전담팀을 구성을 해서 장례를 지원하고 보훈보상 절차를 안내를 하고 필요한 서류를 유족들이 구비를 하실 수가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트라우마 해소를 위한 상담 등을 지자체나 전문기관과 연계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런데 이것은 유가족의 의사를 존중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원칙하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인권침해 피해자의 경우 군내 병영생활 전문 상담관의 상담이나 전문 민간 심리 상담 지원, 휴가 등 인사조치, 각종 의료 지원, 국선 변호, 법률 조언 등을 피해자 의사를 존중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군인권보호관 출범 이후에 가장 기대되는 점, 또 가장 큰 변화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군에서 발생한 사건들이 투명하고 공정하게 조사될 수 있도록 군인권 보호관은 자식을 군에 보낸 부모님의 심정으로 제대로 장병들의 인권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누구도 그 자기 자신의 사건의 재판관은 될 수 없다. 자연법적 원리로 불리는데요. 사실 군도 오랜 기간 이제 군 내부에서 발생하는 인권 침해를 해소해야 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노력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군 내부에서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보시기에는 부족한 점이 있었음을 저희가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군으로부터 독립적인 시각으로 인권 침해를 구제할 때 국민과 유가족이 어느 정도 해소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가 군인권보호관 출범 전후로 있었습니다. 이 제도가 운영이 되면 궁극적으로 군이 올바로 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군인권보호관 출범 이후에 국가인권위와 또 국방부의 계획을 말씀해 주세요.
군인권보호관 출범 이후에 인권위원회의 권한과 조직이 많이 강화가 됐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군이 스스로 변화해서 인권 친화적 병역 문화를 조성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권위원회는 조사나 정책 권고 시에 국방부와 군이 납득할 수 있도록 치밀하게 조사하고 충분하게 설명해서 권고의 실효성을 높이려고 준비하겠습니다.
군이 먼저 변해야 된다, 이 점에 있어서 동의를 하고요. 국방부는 군인권 보호관 제도가 원래 취지를 달성할 수 있도록 원활한 운영을 위해 지속 잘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두 기관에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협력을 하시는 걸 보니 제가 다 든든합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뭐 논쟁도 하지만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장병들의 인권 문화 개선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인권위원회 이기성 과장님과 국방부 안성민 과장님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활기찬 병영 생활을 위해 우리 군은 물론 정부에서 다양한 노력과 정책을 펼치고 있다고 하는데요. 누구나 안심하고 군 생활을 할 수 있는 인권 증진이야말로 최고의 복지 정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군내 인권 침해로 고통받는 분이 계시다면 주저없이 군인권 보호관의 문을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